안녕하세요, 데일리 석이입니다. 이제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데이트도 가고 이제 많이 피크닉도 가고 날씨가 좋기 때문에 여기저기 이제 많이 놀러 다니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놀러 가는데 또 이제 그냥 놀러 갈 수 없잖아요. 또 옷도 예쁘게 입고 놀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봄에 이렇게 따뜻한 날씨에 입기 좋은 봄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봄 아우터 하면은 생각나는 게 이제 워크 자켓, 데님 자켓, 블레이저, 후드 집업 요렇게 생각이 나는데, 봄에 입기 좋은 아우터들을 활용해서 이제 코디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봄 코디 다섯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코디는 지금 딱 제가 입고 있는 워크 자켓을 활용한 코디입니다. 일단 제가 입고 있는 자켓은 우드먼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이제 전체적으로 자켓과 팬츠가 셋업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전체적인 핏은, 자켓은 크롭한 기장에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나와서 착용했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고 어깨도 넓어 보이는 것이 특징이고, 팬츠는 카고 디테일이 있는 워크 팬츠입니다. 핏은 엄청 와이드하게 나온 건 아니고 요 정도는 약간 세미 와이드? 요즘 나오는 핏에 비해서는 세미 와이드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디테일적인 면을 조금 보여드리면 전체적으로 오일 워싱이 가공되어 있기 때문에 빈티지하면서 고급스러운 워싱감이 특징이고, 로고에도 이제 워싱감이 들어가서 자켓과 전체적으로 딱 통일감 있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지퍼 같은 경우에는 와이케이케이의 투웨이 지퍼를 사용했는데, 지퍼에 이렇게 가죽 손잡이를 달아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줬고, 카라는 이제 워크 자켓의 특징인 코듀로이 카라를 사용했습니다. 네, 컬러는 이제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차콜 컬러감과 좀 잘 묻어나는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자켓 사이드에는 adjust 디테일이 있고, 우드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자재에서 상당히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 우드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벳에도 브랜드의 감성이 들어가 있는 나이테 리벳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소매에 이런 버튼 같은 경우에도 우드먼의 감성을 넣은 더블유 로고가 각인된 버튼을 사용해줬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셋업으로 착용했을 때 이제 굉장히 트렌디해 보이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아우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코디의 느낌을 한번 보시면 이제 워크 자켓이 보통 약간 아메카지 스타일링으로 많이 풀어내는 제품인데, 저는 셔츠랑 더비 슈즈를 같이 매치해서 조금 깔끔한 아이템들로 매치를 해봤습니다. 자켓 안에 이너 같은 경우에는 같은 그레이 계열의 스트라이프 셔츠를 착용을 했고요. 슈즈는 이제 블랙 컬러의 깔끔한 더비 슈즈를 매치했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이제 다크 브라운 컬러의 볼링백을 들어줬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깔끔하게 스타일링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보통 워크 자켓 하면은 자켓만 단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셋업으로 함께 매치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우드먼에서 요 워크 자켓 셋업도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코디는 데님 셋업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님을 셋업으로 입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딱 이런 느낌입니다. 이 제품 역시 우드먼이라는 브랜드의 데님 셋업이고, 요 셋업 역시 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한번 있는데 진짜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데님 셋업입니다. 원단도 십삼 점 오 온즈의 일본의 카이하라 데님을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요런 포켓 디테일이랑 또 이렇게 사선으로 넣을 수 있게 포켓이 또 있고, 그리고 이제 자켓에 요런 버튼 같은 디테일도 월계수 도넛 버튼을 사용해서 살짝 그러니까 오리지널 데님의 느낌을 좀 더해주면서 현대적인 느낌으로 굉장히 잘 풀어낸 데님 셋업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셋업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셋업으로 활용해도 너무 예쁘지만 요 팬츠가 진짜 범용성이 좋거든요. 어디에나 엄청 다 잘 묻어나는 그런 팬츠인데, 이제 그래서 제가 좀 다른 아우터랑 함께 매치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딱 보시는 것처럼 이런 딱 차이나넥 카라의 미니멀한 레더 자켓과 함께 매치를 해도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가 있는 팬츠고, 일단 무엇보다 핏이 이제 막 엄청 와이드한 핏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일자로 딱 떨어지는 그런 레귤러한 스트레이트 핏이거든요. 일단 제가 다른 브랜드의 regular fit 스트레이트 팬츠도 많이 착용을 해봤는데, 근데 저는 우드먼 이 브랜드의 핏이 가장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레더 자켓과도 매치가 잘 되는 팬츠고, 이제 또 봄 아우터 하면은 또 이런 블레이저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블레이저랑 함께 매치를 해도 굉장히 잘 묻어나는 팬츠입니다. 딱 전체적으로 이 팬츠가 코디의 밸런스를 굉장히 잘 잡아주는 그런 데님 팬츠라고 생각이 들어서 봄에 입기 좋은 데님 알아보셨던 분들은 우드먼에서 이 데님 팬츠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셋업으로 입었을 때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셋업으로 구매를 해서 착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코디는 후드 집업 코디입니다. 이제 앞에 보여드린 코디는 워크 자켓, 데님 자켓, 뭐 블레이저, 가죽 자켓 이런 아우터들을 활용해서 코디를 보여드렸는데, 우리가 옷을 입을 때 항상 꾸민 스타일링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좀 편하게 이런 후디도 걸치면서 좀 편안한 스타일링을 할 때도 있는데, 근데 편안하지만 후줄근하지 않게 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후드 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후드 집업 역시 우드먼의 제품이고, 전체적으로 기장감이 딱 크롭하면서 어깨는 오버핏으로 나오고, 이렇게 딱 보시면 이런 가오리 핏이 특징입니다. 요 후드 집업 같은 경우에는 진짜 원단감도 되게 탄탄하고 핏도 이쁘게 나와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 후드 집업의 로고도 보시면은 일반적인 자수를 사용한 게 아니라 딱 체인 자수를 사용해서 자수 퀄리티를 높여줬고, 그 다음에 진짜 매력적인 부분이 이런 후드 부분에도 스틸 링을 사용해서 한 번 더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줬고, 지퍼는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지퍼를 사용하고, 지퍼 손잡이에도 가죽 탭, 우드먼 로고가 각인된 가죽 탭을 달아줘서 이런 좀 감성을 더해줬고요. 그리고 이 후드 집업의 매력은 뒷면에 있습니다. 솔직하게 제가 지금까지 봤던 후드 집업 중에는 가장 예쁜 것 같아요. 후드 집업 딱 뒷면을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숲을 형상화한 자수가 들어가 있는데, 자수가 저는 무슨 artwork를 보는 줄 알았어요. 진짜 퀄리티가 엄청 좋게 이렇게 등판에 자수가 들어가 있고, 우드먼의 이니셜이 체인 자수를 한 번 더 들어가 있어서 뒷면을 봤을 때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다라고 느껴집니다. 후드도 엄청 넓게 나왔고 후드 각도 굉장히 탄탄하게 잘 삽니다. 그리고 후드를 딱 썼을 때도 이런 느낌으로 딱 뒷면도 이렇게, 옆에서 봐도 이렇게, 앞에서 봐도 이렇게, 진짜 원단감도 그렇고 이런 디테일도 그렇고 굉장히 잘 만든 후드 집업이다 라고 느껴졌습니다. 또 앞면에 여기 포켓 부분에 우드먼의 패치 로고가 한 번 더 들어가 있고요. 이런 후드 집업 같은 경우에는 매치를 했는데 그냥 안에 셔츠 레이어드 해주고 신발은 그냥 아디다스 스니커즈 신어줬습니다. 이렇게 selvage 데님에다가 후드 집업만 걸쳐줘도 편하지만 후줄근해 보이진 않는 그런 예쁜 후드 집업 스타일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판이 진짜 예쁘죠. 자, 오늘은 이렇게 봄에 활용하기 좋은 코디들을 보여드렸는데, 우드먼이라는 브랜드가 진짜 원단부터 부자재, 디테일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신경 쓰는 브랜드고 엄청 퀄리티가 좋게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제 봄에 입기 좋은 봄옷 알아보셨던 분들은 우드먼에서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봄 코디는 여기까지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